제가 원래 그 데뮤즈를 잘 알고 있었거든요, 원래부터. 이번에 코엑스에서 전시회를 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달려왔어요. 아니, 제가 데뮤즈 대표님한테 항상 얘기를 듣는데 옷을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이 옷을 되게 정성스럽게 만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옷을 직접 한번 구입해서 입어보려고 오게 됐고요. 제가 이거 입어봤는데 옷이 진짜 시원하고 너무 편한 느낌? 그리고 디자인도 잘 볼 수 없는 그런 디자인이고 소재도 린넨이라서 너무 부드럽고 좋더라고요. 네. 저 정말 예뻐요.
레드 디테일 같은 거 굉장히 좋거든요. 이런 거. 그리고 다 해리 작업을 안에 다 했어요.
아, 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. 아, 입을수록 편하고 디자인도 좋고 심플해서 좋고 그래요. 오래오래 애착이 가는 옷입니다.
제가 리넨을 너무 좋아해서 미국에서 리넨만 사러 다녔거든요. 입었는데 여기 오니까 나 깜짝 놀랐어. 리넨 퀄리티가 너무 좋은 거야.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어.
핸드 스티치 전부 다 핀딱 잡은 거예요, 전부 다.
네, 예. 이색.
워싱하고 garment washing 다 이 염료를 뺀 거예요.
이게 너무 좋은 거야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탈색을 다 뺀 거야, 전부 다.
네, 퀄리티가 너무 좋고 이게 옷이 기티가 나 싸는 것 같아.
응. 기티가 난데, 기티가 난데.